U35면은 오니기리 스테보 일러스트레이터였던 것 같은데, 최강끼리 맞선 본 결과 소금지수 6점입니다. 짱센 검사랑 짱센 법사랑 서로 맞선 보는 이야기예요. 캬, 요약 지렸다. 성전, 키미센이 떠오릅니다. 요약에서도 바로 알 수 있었죠. 두 나라의 무력면에서 최상급인 두 인물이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고 만나는 내용이라는 전체적인 얼개 확실히 닮았어요. 특히 분위기까지 러브 코미디가 곁들여져 있으니까 확실히 비슷하게 느껴져요. 진짜로. 성전이 초반에 호불호가 조금 갈리는 요인 중에 하나가 너무 우연적인 전개에 몰빵한다는 건데, 이거는 우연적인 전개는 크게 없었어요. 뭐 조금 있긴 했지. 맞선이라는 단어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나름의 개연성은 들고 나오긴 하죠. 둘이 만나는 개연성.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가 좀 더 직접적이고 대담해요. 맞선이라는 키워드로 밀어넣는 데다가 과거사까지 확고하게 캐릭터를 이어주니까요. 뭐 어차피 러브 코미디라는 느낌이 워낙 강해가지고 솔직히 앞에서 말했던 게 이게 크게 막 부각되는 면도 아니고 좀 장점도 아니지만 뭐 어쨌든. 전투씬. 근데 전투씬은 조금 부족했어요. 아무래도 양측 주인공들의 power rating을 굉장히 높게 잡아놓고 시작한 덕에 전투씬이 그리 아찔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게 주요 포인트도 아니에요. 그래서 긴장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집중이 조금 잘 안 됐어요. 그래서 개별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스토리 6점, 필력 7점, 일러스트 8점. 그냥저냥 킬링타임용으로 읽을만한 작품이긴 해요. 재미있었다라는 느낌으로 6점을 준 거기도 하고. 근데 계속 성전이랑 비교하게 되긴 하는데 그 성전만큼 꼭 사야 한다고 생각되진 않았네요. 전투씬이 조금 더 강화돼가지고 조금 더 묵직한 느낌도 깔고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